인도 국민성이 어떤지, 제조업을 왜 뛰어넘었는지, 제조업을 뛰어넘고 왜 IT로 가려고 하는 건지, 그냥 이런 것들을 모른 채 그냥 인도 큰 나라네, 나라 인구도 많네, 앞으로 마켓이 크겠네, 바이낸스 1등이네, 와지르X 무조건 간다. 그런 거 얘기 듣고 매수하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투자 성적표가 좋지 않은 겁니다. 이란 압수한 암호화폐 채굴기 반환. 자, 이란에서 뭐 압수한 채굴기를 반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뭐 반환했다 그래서 뭐 긍정적인 얘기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그 채굴 업체들이 몇 개 안 남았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라이엇 블록체인이나 좀 이렇게 상장된 애들, 좀 규모가 있는 애들 빼고는 싹 다 망했습니다. 망하거나 생명을 지금 이어가고 있구나, 호흡기 끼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채굴 기계들이 막 매물로 나오고 힘들고, 야 이거 가격 밑으로 안 빠진다 했던 그 가격 밑으로 빠져야 그때가 최저점이다. 2018년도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 아크인베스트 누님 500만 달러 상당의 코인 베이스 주식을 추가 매수. 아, 진짜 그 여자분이 배짱이 좋아. 코인베이스 주식을 계속 사고 있습니다 지금. 아크인베스트 얘네 ETF 상품 관련 주식이 마이너스 70몇 프로인가 80몇 프로라고 합니다. 돈나무 누님이 뭐 그 성격으로 따지면 미래기대주 그것들만 싹 다 모아놓은 상품인데, 아크인베스트 상품에 숏을 거는 상품이 있는데 그게 수익률이 몇 프로인지 아시는 분? 50%가 넘습니다. 숏을 걸어놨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머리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도 숏 들어가는 것도 좋죠. 숏 상품들. 코인베이스 소량으로 꾸준히 모을 생각인데 나쁘지 않아 보여요, 코인베이스. 근데 좀 그런 게 있어. 뭐 100%는 없다지만은, 근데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단순히, 물론 차이점도 알고 왜 코인베이스를 담는지도 아는데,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코인베이스 담을 바에 비트코인 하나 더 담는 게 낫지 않을까. 어차피 성향으로 따지면 똑같은 성향인데, 물론 뭐 회사채이기 때문에 뭐 다양한 뭐 이런 수익들도 있고 뭐 안전한 것도 있을 거고 그럴 건데, 그냥 욕심이 많아서 코인베이스보다는 비트코인을 한 게 낫지 않을까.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뭐 근데 코인베이스도 좋아 보여요. 주식 담는 거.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리플 비트마트 거래소의 상장. 리플이 뭐 비트마트 거래소에 상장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장이 됐고, 아마 비트마트가 여기가 그 캐나다 아닌가요? 킹투지님 우리 한번 봐주세요. 캐나다인 것 같은데. 그 캐나다에서 상장 폐지 당하고 나서 다시 상장을 했죠. 비트마트 맞을 거예요. 캐나다 맞을 겁니다. 처음 들어보는데, 처음 들어보시면 안 되는데. 작년에도 이거 했는데, 이거 재작년인가 상장 폐지 당했을 때. 일단은 뭐 긍정적인 기사죠. 긍정적인 기사라는 거. 어차피 뭐 리플 같은 경우에 지금 캐나다가 이제 왜 캐나다 거래소라고 이제 하면은, 요게 캐나다 거래소에 왜 이렇게 상장이 되는 게 중요하냐면은, 캐나다가 어디권 국가예요? 영미권 국가죠. 영미권 국가입니다. 우리 앵글로색슨족 막 눈 이글이글한 거, Five Eyes. 영미권 국가라면은 미국 SEC에 어떻게 관할권은 아니지만 영향력을 받습니다. 이 낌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들어가는데 그런 거래소에 상장이 됐다는 건 긍정적인 이 시그널이다. 자, 그렇게 보고 나중에 이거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자, 인도의 30% 암호화폐 세금 부과 이후에 9개월 동안 38.5억 달러의 거래량을 잃었다. 지금 보시면 인도에서 뭐 각종 규제들로 인해서 세금도 그렇고 거래량이 지금 쭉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어요. 아까 음모론에 대해서 왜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보세요. 바이낸스 거래소가 전 세계 1등 거래소야. BNB 가격이 미친 듯이 올랐어. 말 되죠? 말 되죠가 아니라 확 그 팩트죠. 근데 그 거래소가 인도로 가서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들었어. 근데 거기 인도 암호화폐 거래소에 BNB 같은 코인이 있는데 그게 뭐예요? 와지르X. 자, 그러면 바이낸스가 투자했고 돈도 많고 인도는 땅덩어리도 넓고 막 중국을 뛰어넘니 인구수도 중국 넘었죠. 뒤집어지는 국가니까 야, 인도의 바이낸스 콜라보레이션이면 무조건 상승하겠다. 와지르X. 그게 맞는 분석일까? 그게 맞는 분석인가요? 또 인도 젊은이들은 20대, 30대 그 인구 구성 비율이 젊은 애들이래. 금방 또 암호화폐가 들어간대. 그게 맞는 분석일까? 그 분석을 보고 와, 이거 진짜 그럴 것 같다. 와지르X 막 다 매수해. 그 분석이 틀린 이유가 뭘까? 와지르X 막 좋다 막 추천하면서 막 그런 얘기를 많이들 하시죠.
인도를 몰랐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인도의 국민성도 마찬가지고 인도 정부가 어떤 스타일인지 그게 제일 중요하지. 바이낸스가 들어간다 해서 인도 정부가 그냥 열심히 영업해보세요. 열심히 하세요. 와지르X 코인 띄워보세요. 냅둘까? 인도 국민성이 어떤지, 제조업을 왜 뛰어넘었는지, 제조업을 뛰어넘고 왜 IT로 가려고 하는 건지, 그냥 이런 것들을 모른 채 그냥 인도 큰 나라네, 나라 인구도 많네, 앞으로 마켓이 크겠네, 바이낸스 1등이네, 와지르X 무조건 간다. 그런 거 얘기 듣고 매수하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투자 성적표가 좋지 않은 겁니다. 좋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좋은 내용이든 나쁜 내용이든 걸러 들을 수 있어야 돼. 뭐든지. 뭐 알트코인 막 이런 거 방송하는데 4,000분이 보셔. 근데 그거 뭔 코인 방송 봤더니 위믹스 코인이야. 해골 지진 나요. 인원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 많은 분들이 단타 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코인은 단타 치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닙니다. 코인 시장은. 그리고 단타로 성적 절대 못 내요. 한번 내가지고 뭐 몇백만 원 벌었어요. 몇천만 원 벌었어요. 운이 좋았겠지. 자, 인도 정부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싱가포르도 마찬가지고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고 여러 국가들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자기네들이 하던가 아니면 미국은 자기네들이 할 수 없지. 민주주의 국가니까. 대표적인 민주주의 국가니까. 그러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코인베이스나 이런 애들 지네들이 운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뒤에 누가 있어요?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 주인이 솔직히 말해서 SEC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야. 뭐만 하면 SEC, 뭐만 하면 벌금 내. 자, 코인베이스 뉴욕 감독 당국과 1억 달러 합의. 뭐만 하면 걸리고, 뭐만 하면 SEC 하고, 뭐만 하면 소송 걸리고. SEC한테 좀 반대표를 해. 우리 코인베이스에서 요거 그 staking 해가지고 프로그램 내겠습니다. SEC가 안 돼. 낼 겁니다. 반항하니까 그 다음날 어떻게 돼요? 우리 금융시장의 그 저승사자 무디스, S&P, 피치 이런 애들이 코인베이스의 회사채 그 등급을 정크본드로 맞춰버려. 낮춰버려. 그게 뭔 뜻이에요? 위험채권으로 분류해버린다는 겁니다. 코인베이스 한 번에 날아가버리죠. 절대 못 이겨. 그런 식으로 규제하고 지네 발 밑에 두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거래소가 앞으로 독단적으로 이렇게 흥한다? 매출을 발생한다? 그 뒤집어지게 진행이 된다? 안 된다. 더군다나 걔네들이 발행한 거래소 코인은 나중에 미래가 좋다? 절대 안 좋다. 살아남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BNB, FTT 위험하다는 말씀 드렸었죠. 똑같이 지금 무너졌고. 코인이슈와 방송에서 위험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BNB, FTT, 와지르X, 트론, USDD 그리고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 위험하다고 말씀드렸고 또 뭐 넥소도 있고 뭐 많습니다. 지난 영상 꼭 보세요. 코인이슈 말이 맞나 틀리나. 지금까지 다 맞아왔죠. 뭐 운이 좋았겠지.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맞다 틀리다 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그런 내용을 드리면 제가 뭐를 안다고 뭐 저렇게 얘기를 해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나 저기 들고 있는데 이런 위험성도 있구나. 야, 진짜 저 청년 고맙네. 진짜 본인이 생각했을 때도 아니야 싶으면 빼는 거고, 그래도 본인이 맞다 그러면 가는 거고, 생각의 차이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 자, 리플 전 임원, 리플 buyback 전략은 불가능. 자, 뭐 리플의 buyback이 발생하더라도 시장에 의해서만 형성되기 때문에 공정가치로 간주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좋은 얘기, 안 좋은 얘기 뭐 많겠죠. Buyback을 해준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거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 의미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